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가 재계약한 후에 첫 번째 미니 앨범이다 보니까 정말 이번에도 We Are답게 전원 저희가 작곡 작사 다 참여를 했거든요. 처음으로 사실 예, 이전에는 사실 저나 뭐 소연이나 민니 언니는 많이 참여를 했지만 이번에는 미연이도 슈화도 같이 작사 작곡을 했고요.
처음으로.
그래서 뭔가 그 타이틀곡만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이제 수록곡을 들어보시면은 정말 개개인 개성도 강하고 이 곡에는 이 멤버가 섰구나 느낄 수 있는 정도로 굉장히 좀 색깔도 많이 들어간 앨범이니까 정말 우리 팬들 들어봤을 때 굉장히 재미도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진짜 또 제목답게 We Are니까 한 명씩 모아서 이제 진짜 아이들로 다시 태어난 거니까 그래서 굉장히 좀 재밌을 것 같고 음악들도 다 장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들 많이 좋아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말씀하셨듯이 데뷔 후에 처음으로 멤버 전원이 작사, 작곡에 참여를 했어요. 총 여섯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참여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? 아니면 제안을 받으신 건지 제안을 하신 건지 이런 것도 궁금하거든요.
음, 아, 어, 저는 이번에 작사를 했는데요. 그거 컴, 그 준비하기 전에 소연 언니가 그 물어봤어요. 혹시 어, 이번에 그 참여한 생각 있냐고 물어봤는데, 근데 처음에 좀 긴장했는데 어, 할 수 있을까? 근데 언니가 언니가 많이 도와줄게 라고 하는데 그거 믿고 그리고 또 그 말 듣고 너무 그 용기랑 그 힘 생겼어요. 그래서 이번에 어, 엄청 사실 이거 곡 만든 곡 만드는 것도 너무 재밌고, 네, 나중에 기회 있으면 작곡까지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
또 미연 언니도 처음으로 이제 앨범에 노래를 실었잖아요. 저희 아이들 앨범에 작곡으로.
네, 이제 앞서서 멤버들이 너무 멋진 곡을 많이 작사 작곡을 해줬었고 그런 영향을 너무 감사하게도 받아가지고 저도 작사로 시작해서 이번에는 또 작곡까지 참여해가지고 곡을 수록하게 됐는데요. 일단 멤버들한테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저는 원래였으면 뭔가 도전해보지 않을 어, 그런 거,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멤버들이 많이 용기를 주고 또 도와주기도 하고 너무 좋다 좋다 격려도 많이 해줘서 자신감을 얻어서 한번 도전해봤는데 또 막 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처음이니까 <laughs> 즐겁게 재밌게 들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더욱더 탄탄해진 팀워크가 네, 엿보이는 대목이었는데요. 그동안의 아이들 앨범의 프로듀싱을 담당해온 소연 씨는 또 이 앨범이 남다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.
어, 일단은 이번 앨범을 처음에 이제 기획 단계부터 우리 이번에는 전원이 꼭 작사, 작곡을 해보자라는 걸로 사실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저도 한편으로는 아, 우리 멤버들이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했는데, 왜냐면 솔직히 슈화는 또 외국인 멤버인데 이게 작사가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해오고 또 저희 또 나머지 세 멤버가 쓰지 못한 그런 표현들과 되게 재밌는 것들이 미연 언니 곡과 슈화 곡에 많아가지고 아, 너무 좋았습니다. 되게 앨범의 색깔이 좀 다채로워진 것 같아요.
아, 말씀 들어보니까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.